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부모님, 그 가운데도 어머니에 대해서 말씀을 듣고자 하는 시간입니다. 한국 사회에서 어머니는, 어머니 이전에 어떤 여성은 사실은 가계에서 영향을 많이 미치고 하지만 전승되는 주체로서 족보에 등장하는 역할은 사실 크게 안 많습니다. 그러나 지금은 이제 시대가 바뀌었지 않습니까? 이제 그렇기도 하거니와 사실 어머니에 대해서는 할 이야기들이 많지 않습니까? 저는 뭐 어릴 때 그 예전에 애들 보고 그런 이야기 했습니다. 제가 자녀를 놓고 엄마가 좋나 아빠가 좋나 뭐 이런 거 묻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애들 보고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. 야, 야, 엄마 좋다 해라. 아빠는 이 세상에서 엄마가 제일 좋더라. 아빠 좋다 하지 않아도 된다. 엄마가 제일 좋잖아 이 세상에. 이제 이런 이야기 한 적이 있습니다. 진짜 군에 가면 다른 거는 괜찮은데 어머니 은혜를 부르면 다 눈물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. 우리 한국인의 정서에 어머니란 그런 존재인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사실은 자녀들에게 이야기하고 할 때 너무 친가 중심으로 족보를 하거나 자서전을 쓸 때 이야기하는 경향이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저는 어머니 부분도 좀 비중 있게 다뤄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먼저 외가 이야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외조부는 어떤 어른이셨는지, 또 외가는 어떤 가정이었는지, 그 외삼촌들, 외숙은 어떤 분들이었고, 또 이모, 이런 그 외가 쪽의 어떤 가계에 대해서도 조금 자세하게 자녀들에게 좀 들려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그 이야기는 현재 내 배우자의 가계와도 관련이 있겠지요. 이제 그래서 여성 가계에도 좀 이야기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. 그리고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는 뭐 어린 시절 흔히 이야기 듣고 하지만 어머니 어린 시절은 어땠는지, 어머니 어린 시절의 일상은 어땠는지 이런 부분도 한번 그 자녀들에게 이야기를 좀 해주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아버지하고는 언제 결혼하셨고 또 아버지 느낌은 어땠고 뭐 이런 말씀들 평소에 지금 돌아가셨다고 하면 들었던 이야기들, 그런 것들도 기록으로 남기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어머니를 떠올릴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모습, 이렇게 수건 쓰고 일하시는 모습이 떠오를 수도 있겠고, 또 연세 드셨을 때 힘들어하시면서 이렇게 허리가 꼬부라진 그런 모습이 연상될 수도 있겠죠. 이런 모습이든 저런 모습이든 어릴 때 봤던 어머니의 일상적인 모습들, 그리고 내가 자랄 때, 내가 자랐을 때 이야기는 또 연세가 드셨을 때의 어떤 모습, 그런 이야기 떠오르는 모습들을 이렇게 좀 말씀을 해주시죠. 그리고 어머니를 떠올릴 때 어머니께서 나에게 하셨던 이야기, 그런 것들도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고, 또 어머니와의 관계 속에서 있었던 일, 앞서 이야기했습니다만 뭐 저는 이제 남자니까 뭐 속 썩였던 이야기 뭐 이런 것들이겠죠. 그리고 어머니 시집 오셔서 고생하셨던 이야기, 그런 이야기들을 기록으로 남기는 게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. 어머니들의 이야기들은 일상이기 때문에 그 기록으로 잘 안 남습니다. 우리가 나의 이력을 쓸 때도 그 기록으로 잘 안 남기지 않습니까? 어머니하고 있었던 사실은 그런 일들이 나의 인격 형성이라든가 내가 삶을 살아가면서 힘들게 살아갈 때 어떤 큰 에너지가 된다는 건 이제 나이가 들어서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학문적으로 이미 다 이야기됨에도 불구하고 그런 어머니의 어떤 가치에 대해서, 어머니하고의 관계성 속에서 서로 나누었던 사랑의 가치에 대해서, 받았던 사랑의 가치에 대해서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. 우리 한국 사람의 인식들이. 그냥 막연하게 어머니 사랑 이렇게 이야기할 게 아니고 있었던 구체적인 어떤 사례들을, 사건들을 떠올려서 말씀을 좀 해주시죠. 그때 이런 일이 있었는데 그때 아, 우리 어머니가 이런 회상들을 좀 해주셨으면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뭐 다양하게 이야기를 풀어놓아 보시죠. 그래서 그것들을 정리해서 또 전달할 것과 하지 않을 것 나중에 또 생각하시면 되니까, 오늘은 내가 나이가 이렇고 자녀를 두고 있고 손자녀를 주고, 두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냥 어린 시절로 돌아가서 엄마를 생각하면서, 어머니가 아니고 엄마를 생각하면서 자녀된 입장에서 엄마의 모습을 한번 쭉 떠올려 보시죠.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려주시죠. 예. 오늘은 어머니, 엄마에 대해서, 나의 엄마에 대해서, 엄마의 삶, 엄마의 기호, 엄마의 일상, 엄마 하면 떠오르는 모습들, 그런 것들을 들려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